그래서 인터페이스 타입의 그 필드를 이제 배열로 예, 어, 선언을 해서 이제 이제 타이어 객체를 배열에다가 관리하는 형태로 소스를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패키지를 지금 저는 컴 점 자바 점 테스트 이라고 있는데 패키지를 하나 더 만들 거예요. 그래서 어 닫고 패키지를 요 이름 이제 테스트 삼으로 해서 자, 패키지를 하나 더 컴 점 자바 점 예, 테스트 삼이라고 추가를 하고요. 여기에다가 기존에 요 테스트 이 패키지 안에 있는 다섯 개의 클래스를 예, 인터페이스와 클래스를 복사 카피해서 그대로 예, 요 패키지명에서도 우클릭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Paste. 예. 됐죠? 어. 그럼 여기 이제 다섯 개의 예, 자바 소스 파일이 복사가 다 됐어요. 네. 자, 이렇게 됐으면 기존에 이제 편집창에 이렇게 열어놓은 거는 패키지 거니까 기존에는 이제 소스니까 일단 닫으시고요. 어, 이렇게 닫으시고, 예. 자, 패키지도 여기 닫아버리고, 예. 자, 테스트 삼. 자, 컴 점 자바 점 테스트 삼에 자, 이제 우리가 소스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먼저 카 점 자바를 열어서요. 자, 요 부분을 수정을 음, 어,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수정을 할 때 지금 배열을 쓰지 않았어요, 필드에다가. 그래서 배열 형태로 바꾸는 거 이제 앞에서 한번 해보셨죠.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을 제가 일단 비교를 해야 되니까 예, 주석 처리를 하고요. 요 부분을 배열로 자, 만들어 볼게요. 자, 요 부분을 배열로 만들려면 일단은 자, 타이어 인터페이스 타입을 씁니다. 그죠? 어, 타이어 인터페이스 타입에 자, 대괄호 열고 닫고 하면 일차원 배열 타입입니다. 그죠? 그래서 예, 그 클래스든 인터페이스든 예, 우리가 데이터 타입으로 쓸 수 있다. 예, 타이어가 여기서는 인터페이스입니다. 그죠? 그래서 인터페이스인 타이어를 자료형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놓으면 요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의 객체들은 요 배, 배열에다가 다 저장할 수 있다. 다형성이죠. 예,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배열 일차원 배열 자, 만드는데 이름을 배열 이름을 tires 해 복수형으로 복수형으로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대입연산자하고 이렇게 중괄호 블락 이렇게 하시면 값 목록을 바로 던져줘 가지고 배열 객체를 생성하고 객체죠, 객체 타이어 어, 어, 객체를 가지고 있는 배열 객체를 생성을 해서 이제 세팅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 위에 이미 이제 그 한국 타이어 요 생성자 있죠. new 해가지고 예, 요 부분을 예, new부터 해서 한국 타이어 예. 어, 요거 그냥 한 번만 복사해서요. 예. 자, 값이 이제 객체를 네 개를 나열해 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V. 자, new 한국 타이어 하면 객체 하나 만들어졌죠. 콤마. 그 다음에 new 한국 타이어. 두 번째 new 한국 타이어, new 한국 타이어. 마지막에는 쉼표 필요 없습니다. 예. 자, 그 배열의 영 번 방, 일 번 방, 이 번 방, 삼 번 방에 각각 한국 타이어 객체를 생성해서 구현 객체죠. 그죠? 어, 클래스를 implement한 구현한 구현 클래스로 지금 어, 객체를 생성을 해서 집어넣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마지막에 자, 요 부분을 보시면 배열을 선언하면서 중괄호 안에 자, 객체를 배열에 저장할 객체를 이렇게 준 거예요. 주고 자, 마지막에 세미콜론 넣어야 됩니다. 아, 요거는 이제 음, 배열에 이제 초기값 주는 거죠. 예, 이렇게 이제 세미콜론 넣고 자, 아래쪽에 빨간색 뜨는 부분들은 자, 위에 주석 처리. 자, 요 필드명을요. 예, 안 쓰죠, 이제. 어, 배열로 씁니다. 배열. 예, tires. 예. 그래서 이제 요 부분들이 이제 소스 코드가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죠. 자, 그 요, 요 부분이 이제 소스 코드가 자, 어떻게 바뀌느냐. 요것도 주석 처리를 해놓고 run method 어, 안에 예, 소스 코드를 일단 주석 처리를 해놓고요. 예, 주석 오류 코드 뜨니까 예, 주석 처리 해놓고 자, 요 부분을 자, 어떻게 바꿀 거냐면 아, 요걸 좀 모읍시다. 예, 요거 이제 바뀐 부분이 모아서 모, 모여서 보이도록. 여러분들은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화면에 모아서 보여줘야 되니까 위에다가 예, 바뀐 코드를 넣을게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배열을 쓰면 좋은 게 for문, 반복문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for 해가지고 어, 확장자 이게 그 for문 아시죠, 그죠? 그래서 이제 타이어 타이어 타입에 그 타이어 객체 하나를 저장할 수 있는 타이어 타입에 타이어라는 예, 변수 어, 앞에 줬고요. 콜론 한 다음에 배열 예, 이름 tires 예, 이렇게 지으시면 되죠. 그래서 요 이제 그 for문 예, 요 블럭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자, 요 이제 타이어 배열에서 타이어 객체를 하나 끄집어내서 예, 여기 이제 타이어 타입의 타이어 요거 이제 인터페이스입니다. 인터페이스 타입의 참조 변수에다가 하나 대입하고 for문 실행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저장된 객체의 개수만큼 for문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요 타이어에는 첫 번째 방에 있는 타이어 객체가 저장되죠. 그래서 여기 이제 참조 변수 타이어 점 해서 예, 롤 하면 여기 이제 저장되어 있는 예, 자, 객체 첫 영 번 방에 저장되어 있는 타이어 객체의 롤을 실행하고요. 한 바퀴 돌면 일 번 방에 있는 예, 배열의 일 번 방에 있는 타이어 객체를 끄집어내서 또 타이어 참조 변수에 재대입합니다. 그러면 이제 일 번 인덱스 방에 있는 객체의 롤이라는 method를 호출해서 또 실행하겠죠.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코드가 바뀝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수정한 예, 요 car라는 클래스, 자, 이런 식으로 아, 배열을 이용해서 예, 필드를 표현을 하면 실제 이제 run method도 예, 요 이제 배열이니까 여기 맞도록 이렇게 이제 바뀔 수가 있다. 예, 확장된 for문을 뭐 일반 for문은 그냥 쓰셔도 되고요. 예, 확장된 for문을 쓰셔도 됩니다. 어, 일반 for문을 쓰시려 그러면 뭐 i라는 뭐 카운트 변수 어, 인덱스 뭐 영부터 시작하겠다 이렇게 해놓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배열 tires 점 length 해가지고 예, 배열 크기보다 작을 동안 해가지고 이렇게 어, 조건식 주는 거 있죠. 예. 그건 이제 여러 번 해보셔가지고 아실 거예요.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 확장된 for문을 쓰셔도 되고. 예. 일단은 이제 클래스 하나 다 만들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수정해야 될 게, 자, 어, 이게 이제 배열로 지금 이렇게 바꿨기 때문에, 자, 요거 이제 실행하는 부분, car example, 요 부분이 이제, 예, 빨간색 뜹니다. 어, 요거는 이제 배열 쓰지 않고, 예, 실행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요 부분이 지금 그 car 객체가 가지고 있는 필드, front left tire, front right tire, 뭐 어, back left tire, back right tire 이런 식으로 이제 필드 썼죠. 근데 지금은 이제 안- 그렇게 안 써요. 예. 배열 tires라는 배열을 쓰고, 쓰고 있죠. 어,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빨간색으로 뜨는 요 부분만 일단은 코드를 비교할 수 있도록 예, 주석 처리해 놓고 예. 그러니까 요 부분이 이제 배열 형태로 바뀌어야 되니까 일단은 이제 그 car 객체가 만들어졌고요. car 객체 안에 그 타이어 객체가 필드에 장착이 돼 있다. 그런데 그 필드에 장착되어 있는 것을 배열 형태로 만든 거죠. 그래서 이제 어, mycar라는 예, 참조 변수에 이제 객체가 들어 있는데 실제 이제 필드 어, 어, 접근할 때 배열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타이어 예, 스 예, 라는 배열 이름을 사용해서 영 번 방에 있는 예, 타이어 객체에 접근하겠다. 이런 식으로. 예. 자, 어, 영 번 방에 타이어 객체 어, 기본적으로 이제 한국 타이어 들어가 있죠. 한국 타이어 있는 것을 예, 요거는 이제 new 해가지고 금호 타이어. 자, 소스는 위에 있네요, 그죠? 예, 금호 타이어 예, 생성자 호출해서 타이어 교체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my car에 자, tires 배열의 일 번 인덱스 위치에 있는 예, 금호, 어, 한국 타이어를 또 예, 금호 타이어 객체 생성해서 대입을 해주죠. 자, 타이어 교체를 하는 겁니다. 자, 저장하고요. 예, 저장했고요. 자, 이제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실행을 하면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예, 그래서 한국 타이어가 굴러갑니다. 네 개가 출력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한국 타이어 있는 위치를 예, 금호 타이어 예, 자, 객체 생성해서 예, 이렇게 이제 교체를 해주는 거, 대입을 해주는 거죠. 배열 인덱스에다가. 예. 자, 영 번 방에 있는 한국 타이어를 금호 타이어로, 일 번 방에 있는 예, 한국 타이어를 금호 타이어 객체로 이렇게 대입을 해주고요. 교체를 해주고 예, 실행을 하게 되면 어, 네 개의 타이어가 굴러가면서 예, 이렇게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금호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 한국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가 굴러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출력이 되는 거죠. 예.